어, 이제 그 <laughs> 입이 잘 안 풀리네요. 에, 이제 마르크스에 대한 얘기를 이제 좀 시작해 보려고 하는데 한 십 분 먼저 어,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 약간 <laughs> 책을 놓고 어, 좀 책 흐름대로 이렇게 하려고 했더니 역시 강의는 그냥 안 보고 하는 게 술술 풀린 것 같아요. 이제 마르크스 공산당 선언에서 이제 결국은 공산당 선언의 핵심은 뭐죠? 그 능력만큼 일하고 필요한 만큼 가져간다는. 에, 그래서 그게 이상적인 음, 이론인 거죠. 이상적인 주장이고. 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마르크스 이론을 조금 더 이제 얘기하자면은 마르크스는 세상은 이제 변한다. 끊임없이 변한다. 우리가 다 아는 얘기 아니겠어요? 말하는 순간에도 우리도 변하고 여러분도 변하고 저의 생각도 어, 성장할 수도 있고 사실은 사람들이 퇴화할 수도 있습니다. 뒤로. 에, 생각이 퇴화할 수도 있고 어쨌든 변화한다는 거죠. 에, 그런 의미에서 에, 마르크스는 에, 그러나 세상에 이렇게 바꾸는 에, 세상을 바꾸는 힘은 어디서 나오느냐? 마르크스는 이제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 이것은 이제 투쟁이다. 투쟁. 계급 간의 투쟁. 현실적인 얘기죠. 이제 우리 이 얘기는 사실은 우리 동양적 철학에도 어, 똑같이 얘기하죠. 주역이라는 게 뭡니까? 또는 동양의 이치라든지 심지어는 뭐 불, 종교의 가르침도 이렇게 변화한다는 거 아닙니까? 이 변화. 이제 거기가 이제 어떻게 해서 흐름이 그런 변화가 오느냐, 음? 변화가 오느냐. 근데 이거는 이제 사회과학적인 관점에서도 또 사회적, 그 사회, 우리 인간이 아닌 사회의, 마르크스도 이제 사회가 어떻게 변화하느냐, 이제 이런 건데, 마르크스는 사회가 곧 사람, 유물로이니까 물질, 물질을 다루는 인간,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변하느냐. 결국은 갈등에 의해서 변화한다. 근데 이제 이건 제도주의적 관점에서도 그것을 내부에 어떤 모순이 생길 때 변화하고 그것이 힘이 된다 이렇게 해요. 그, 그 리더십 이론에서도 마찬가지잖아요. 리더십 이론에서도 어, 우리들의 어떤, 아, 사람과 사람의 갈등, 친구들과 친구들 사이에서의 갈등, 이것이 결국은 어, 움직이는 동력이 된다. 에, 이해되죠? <laughs> 마르크스도 이런 종합적인 뭐 그런 걸 이제 grand theory, 이제 하나의 대 원리가 이제 세상을 다 해석할 수 있다, 이런 또 이런 얘기까지 또 확장은 되는데, 마르크스 어쨌든 이 갈등, 투쟁, 계급, 계급 간의 투쟁이나 이게 결국은 세상을 바꾸고 변화하는 원초적인 힘이다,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예, 그래서 그 계급 간의 투쟁이라는 것은 계급, 계급이 있어야 계급 간의 투쟁을 하잖아요. <laughs> 아니, 계급이 자동으로 생기는 거지만, 어떤 사회 구성원 전체를 지배하는 사람과 억압당하는 사람으로 나누는 개념이죠. 이제 계급이라는 게 여러분 잘 알지만. 그래서 이제 마르크스는 지배계급은, 에, 지배계급은 이제 먹고 사는 생산수단이 있다. 생산수단이 있, 있, 있는 사람들을 지배계급이라고 했고, 어, 조금 뭐 듣기 거부가지만 이제 착취하는, 억압하는 집단이다 이렇게 했고, 이제 그렇지 않으면 생산수단을 가지고 자기 몸으로만 이제, 에, 에, 몸으로만 이제 그 노동으로만 먹고 살아야 되는 사람을 이제 피지배계급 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그 계급 간의 갈등이 있는 사회는 전체적으로 계급들이 있고 계급 간의 갈등이 있다. 그건 예나 지금이나 똑같다. 이제 이렇게 마르크스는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앞서 잠깐 언급했지만 원시, 원시 공산사회. 원시 공산사회라는 것은 이제 어떻게 해요? 모두가 아니 수렵, 수렵 이렇게 하는데, 그런데는 이제 모두가 여러분 너무 잘 알고 있잖아요. 공동으로 소유를 모두가 가지니까 함께 이제 그 당연히 뭘 나누고 같이 뭘 수렵해 가지고 잡고, 예, 같이 잡, 잡아온 걸 이제 나눠서 이제 맛있게 행복하게 살아가는 거죠. 이제 그런 시대가 왔는데, 이제 옆으로 또 <laughs> 약간 세자면 루소의 말처럼 그, 그, 그때가 참 좋은데, 루소도 불평등의 기원론은 그런 우리가 쭉 과거로 가보자. 그럼 우리 인간이 평등했던 시점이 있다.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그게 일종의 원시 공산사회 같은 거죠. 어, 그때 이렇게 손만 펼치면은, 예, 먹을 수 있는, 예, 그런 상황이 왔을 때에, 예, 그 사람은 평등했다 이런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원시 공산사회라는 마르크스 개념도 역시 그 평등했던 그 시점. 그런데 그때 어떻게 생겼어요? 이제 가족들이 생기면서 소유권이 생겼고, 소유권이 생기면서 내 가족 내가 먹을 거 하는 소유권. 그러면서 사실은 이제 계급, 지배계급과 피지배계급이 바뀐 거죠. 그 첫 번째 사회가 이제 노예 사회라는 거라잖아요. 노예. 예? 노예. 에, 노예라는 것은 이제 주인, 주인이 있는 거죠. 노예의 주인. 그러니까 어떻게 되죠? 일종의 이것도, 어, 소유. 사람을 소유해버려. 사람을. 어? 야, 우리가, 우리가 같은 사람인데 소유당하면 얼마나 힘들겠어. 예? 이천, 그렇지 않겠어요? 이천오백 년 전이 됐던, 삼천 년이 됐던, 우리 인간의 본질적인 그 본성은 자유로움이라고.
음, 그것을 어떤 그 시대의 인식과 관념의 틀로 묶을 수는 있겠죠. 그러나 기본적으로 어, 우리 인간은 인간의 본성이라는 큰 틀에서 에, 그게 뭐 변하지 않았을 거예요. 억압되었을 뿐이지. 그렇기 때문에 에, 나중에는 노예들도 폭동을 일으키죠, 여러분. 에? 노예들도 노예들도 배우지 않아도 어, 공부하지 않아도 이제 노예들이 어, 갈등도 일으키고, 노예 뭐 극히 좀 드문 케이스지만 어, 스파르타쿠스 뭐 이런 그, 그, 그런 사례들 있잖아요. 노예들이 에, 반란을 일으켜서 체제 전복을 하려고 했던 그런 현상까지도 노예 사회도 있었습니다. 그런 사회가 있다가, 에, 그런 사회가 있다가 봉건 사회로 이제 들어가죠. 봉건 사회로. 봉건 사회는 어떻습니까? 이, 이 성을 갖고 있는 영주, 성을 갖고 있는 영주와 어, 그렇지 않은 농노. 여기도 역시 농사는 짓지만 노예다 해서 농노예요. 농사는 짓지만. 그래서 자기가 처음에는 노동을 제공했다가, 야, 너, 너 노동 필요 없어 이제. 너, 너, 너 알아서 농사 짓고 어, 그거 농산물을 좀 가져와. 그랬다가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네, 이미 여러분 잘 알고 계시다시피, 아, 그거 이제 그 농산물을 갖고 이제 그 성주가 쉽게 말하면 그 영주가 농산물 갖고 있으면 농산물이 썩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귀찮으니까 또 그게 가치가 없어지니까 어, 화폐로, 야, 너 알아서 팔아가지고 그거 이제 나중에 팔아서 돈으로 가져와. 알았으니까 내 땅에서 농사 짓고, 이런 관계로 진화합니다. 그래? 이런 관계로. 그래서 이제 그런 관계가 되면서 어떻게 되죠? 그런 관계가 되면서 이제 화폐로 이제 영, 영주들이 화폐가 축적이 될 수도 있고, 뭐 더 다이나믹한 일들이 일어나는데 좀 이따 설명하고요. 일단은 영주가 무슨 큰 일이 없다면 그 돈들이 축적되고 이제 기회가 왔을 때에 에, 농촌으로 가서 이제 그 기술이 발달함에 따라 도시로 가서 자본가가 되기도 하고, 또는 도시로 갔던 기술을 가진 사람들이 자본가의 길로 들어서기도 하고, 그러나 이 영주들이 자본가가 될 확률이 높죠. 왜냐하면은 이제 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축적을 해서, 또는 어 자본이 축적이 된다는 것은 이제 투자할 여력이 있는 거고, 또 화폐의 가치에 따라서 어 화폐를 운용할 수도 있는 역량이 있기 때문에 에, 역시 귀족들이 자본가 될, 자본가가 될 확률이 높았다. 물론 사치하고 이런 그 시대적인 흐름을 잘 모르는 귀족들은 이제 몰락하는 귀족이 되겠죠.
에, 그리고 나서 이제 자본주의는 여러분 잘 알다시피 산업혁명을 통해서 영국에서 먼저 발달을 하게 됩니다. 에, 자본주의라는 것은 결국은 여러분 자본과 화폐의 차이가 뭐죠? 자본은 다른 생산수단, 다른 상품을 만들어내서 이익을 얻을 수 있는 게 자본이죠. 화폐는 그냥 예를 들면 내가 주스 사 먹는 거, 투자가 아니고 그대로 어, 소비되는 거, 그걸 화폐라고 얘기하는 것이죠.